서울 시티 러브. 인간은 누구나 사랑하며 살아간다. 다시는 사랑 따위 안 한다고 큰소리치거나 사랑 같은 거 잘 몰라요 하는 부류들은 실은 그 누구보다 열렬히 사랑하는 사람일 것이다. 생각해보면 우리가 발디디고 있는 이곳, 서울만 해도 널린 것이 사랑이지 않은가? 우린 그것들을 한데 모아 서울 시티 러브라고 부른다.
짙어가는 어둠 속에서 너는 너를 잊어가고 꺼질 듯 불안한 미래를 꿈을 꾸고 있는 그대여. 머리칼 사이로 흐르는 불빛 속에 너의 웃음 모두가 사라져 버렸나 내가 아는 너의 모습들. 작은 창문 하나 사이에 두고서 이렇게 다른 세상이 그대가 말하는 꿈은 아닐 거야. 이제는 잠에서 깨어나 보이는 것이 세상의 전부가 되고 웃음을 건네는 그대. 머리카락 사이로 흐르는 불빛 속에 너의 웃음.
일 화. 오늘 밤 우린 결국 종로일까? 저는 대구에서 왔습니다. 지금은 이출 쪽에서 자취해요. 이렇게 말하면 사람들의 반응은 대개 이런 식이다. 우와, 대구에서 오셨어요? 나는 이 말을 크게 두 가지 의미로 받아들이곤 한다. 첫째, 네가 대구 어디에서 왔는지는 별로 궁금하지 않아. 나도 상대가 서울 송파구 쪽에 살든 송파구가 잠실 쪽이든 원체도 모르고 몰라도 된다. 하지만 항상 예의 차려 물어도 대구 어느 동네요? 라고 다시 돌아오는 법이 없다. 그래도 꼭 부정적으로 들리지만은 않는다. 둘째, 어느 정도 서울 사람 같다는 거니까. 난 서울 사람이 되고 싶었다. 그래서 사투리 억양도 고치고 무텐다드에서 무난한 반소매티와 카키색 조거 팬츠도 샀다. 아 맞다. 된장 포스까지. 그렇게 더할 나위 없이 완전한 서울 사람이 되었다고 생각했는데 영희는 벗지 못한 내 촌티를 단숨에 알아챈 유일한 인물이었다. 그녀가 똑똑히 나를 보더니 처음으로 입을 뗐다. 시골에서 오셨어요?
Si ma folie fait ton désespoir, ne m'en veux pas. Je n'ai pas voulu te faire de tort. Si tu savais combien mes désirs me font souffrir, non, ne m'en veux pas. Je me débats contre ce sort. La musique, la musique est mon sweetest tabou. La musique, la musique est mon sweetest tabou.
Trop égoïste. Comme une tempête, elle envahit mon corps, mon être. C'est un mystère qui rend fou. Ah, ah, un univers où se confondent la nuit, le jour. Tout devient possible, c'est mon tabou. La musique est mon sweetest tabou. Malgré moi, elle se glisse entre nous. La musique, la musique est mon sweetest tabou. Mais mon tabou me rend trop égoïste. Oh, oh, eh. La musique est mon sweetest tabou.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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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uais. Elle s'immisce entre nous, elle s'immisce entre nous.
La musique, ma musique, mon instinct basique, mon unique exutoire, le faire valoir de mon lexique. Quand mon stylo colérique l'escorte de son jet toxique, mon encre devient âcre, se consacre à la polémique. C'est ma façon de fixer mes pensées, en quelque sorte, une haine saine que j'assène sur le papier. Elle seule, j'avoue, m'a donné beaucoup.
뭐 타고 오셨어요? 당연히 지하철 아니냐는 듯 가죠! 라고 말하는 그녀. 지하철을 반대로 타진 않을까 늘 긴장하는 나와는 다르다. 확실히 여유롭다. 교양 수업에서도 그랬다. 면전에 대고 여유롭게 시골에서 왔냐는 무례한 말로 나를 거슬리게 했고 더 여유롭게 자기와 함께 종로에 가야만 한다고 했다. 우리는 종로에 갔다. 난 종로가 처음이었다. 함께 평양냉면도 먹었다. 이 역시 처음이었다. 영희 같은 여자도 처음이었고. 별 생각 없이 영희와 종로 거리를 누볐다. 송해길과 탑골공원, 낙원상가에서 다시 길을 건너 인사동. 나이 먹은 물건과 사람들이 보였다. 영희는 딱 봐도 못 쓸 것 같은 손때 묻은 그릇을 집었다. 그리고는 누군가의 추억이 깃들어 보인다고 했다. 촌스러워서 더 좋다고도 했다. 하지만 잠시 보다 내려놓고는 종로에 올 때마다 들린다는 찻집으로 나를 데려갔다. 쌍화차를 앞에 두고 그녀가 말을 꺼냈다. 그래서 대구 어느 쪽에서 왔어?
Regarde, ma chérie, il neige. Les flocons qui épousent ton visage et voilent ton innocence.
흰 눈이 내리는 오후 카페 앞에서는 그대가 어쩜 놀라운 Rendez-vous 부끄럽게 설레이는 내 가슴 퉁탕퉁 멈춰 그만 숨가쁜 순간 그대 내 손 잡으면 들킬 테니 봄낙의 근사한 오늘이 아쉽게도 저물기 전에 훌쩍 있잖아요. 우리 오랜만에 만났잖아요. 딱 한 번만 따뜻하게 안아줘요.
Il neige, n'est-ce pas merveilleux? Mon amour, je voudrais te serrer contre moi, t'embrasser. Passons la nuit là, sur ce banc, tous les deux.
멈춰 그만 시간이 가면 이 순간의 사랑도 끝날 테니 봄낙의 근사한 오늘이 아쉽게도 저물기 전에 한 적 있잖아요. 우리 오랜만에 만났잖아요. 딱 한 번.
나는 수성구 두산동에서 왔고 거기 수성못이라는 연못이 하나 있어. 약간 서울로 치면 석촌호수 느낌인데 고즈넉하고 되게 좋다? <laughs> 아니, 아니. 수상구 말고 수성구, 수성못. 뭐가 그렇게 수상한데? <laughs> 너 대구 잘 모르지? 아는 거 뭐 있는데. 동성로밖에 모른다고? <laughs> 그건 좀 심했다. 수상구인지 수성구인지를 되묻는 서울 사람이 지금 내 앞에 있다. 영희를 처음 만난 날 곧바로 내 촌티를 들킨 것이 참 다행이라고 느껴진 순간이었다. 그렇게 떠들다 보니 밤이었다. 그녀는 종로 삼 가 십삼 번 출구로 자리를 옮기자고 했다. 어둑한 거리 위에 포장마차가 줄지어 있었다. 술에 취해 벌게진 사람들은 저마다의 이야기를 하느라 바빠 보였다. 우리도 곧 저리 바빠지겠지 생각하며 가장 한적한 천막으로 향했다. 껍데기와 소주 두 병을 시켰다. 화로에서는 연기가 피어나고 영희의 얼굴은 흐릿했다. 그 속에서 서로가 살아온 이야기를 했다.
그녀는 싸구려 플라스틱 테이블에 떨어진 껍데기를 아무렇지 않게 주워 먹었고 정말로 아무렇지 않게 나를 왜 종로에 데려왔는지 말해주겠다고 했다.
Yeah. Yo. Uh-huh. Rest in peace, Grandmaster Rock Raider. Grandmaster Rock Raider. J Dilla, Batan. We miss you. Yo. Writer's block, sick of gripping on this damn pencil, messing with this man's mental. I need to take a break. I got simple symptoms of a man gentle, stressing cause my fam miss you. I need to see your face on the Grand Central Navigation telling me to drive slow, thinking about all the places I roam and people in my home. I wanna know why they come and go, why I'm getting all these thoughts, the piano and the drum evoke. I'm reminded of the first time we spoke, how you loved the first rhyme I wrote, except the curses, but you loved the jokes. How you told me nice I wasn't acting right, never letting me take some bad advice. We had a fight, but it's like your life was meant for you to be my mentor and my guardian. These feelings that I never wanna enter in my heart again are seeping in. I'm weak and I'm alive, but I'm cold. I imagine you're my passenger, reminisce on the road back through time. Yeah. Yo. First Michael Jackson passes. Now every day I'm asking, why weren't you able to stay? Stay. Days are only kinda better, so I'm writing you this letter full of things I never got to say. Say, first and foremost, I love you and it never changes. When you left, I couldn't gauge it. The pain was outrageous, but now it's kinda strange. You helped me get through the days just by thinking of your face and reminiscing through the pages. Everything I wrote and that I'm saying on them stages. I'm passionate, I hear you laugh again. The little traces of your smile flicker through my closed eyes, wishing I could nosedive in your heart's ocean and just float by. Who knows why I feel the way that I do? I got more to say, but I think that I'll just save it for you. For that first day we meet again, the stories will be told. We'll be driving through our lives and reminisce on the road back through time.
영희는 첫사랑과 자주 종로에 갔다. 종로는 그가 좋아하는 공간이었다. 그리고 그녀도 이곳을 좋아하게 되었을 때 헤어졌다. 그녀 혼자서 종로에 오는 것은 힘든 일이었다. 하지만 그렇다고 종로에 오지 못하는 것은 더욱 힘든 일이었다. 이미 종로를 좋아하게 되어버렸으니까. 그 이후로 영희는 그와 비슷한 남자들을 보면 매번 종로에 오자고 했다. 나는 어디가 닮았을까? 눈? 코?
문득 나는 그녀가 낮에 집은 그릇이 떠올랐다. 혹시 나도 그처럼 촌스러워서 좋았던 걸까? 그리고 영희가 그 촌스러운 그릇을 내려놓았다는 사실도 기억해냈다. 우리의 결말을 알 수 있었다. 영희는 즐거운 시간이었다며 먼저 계산하곤 떠났다. 다음을 기약하는 여지를 남기기는 했지만 우리가 만난 곳은 다름 아닌 종로다. 그녀는 이곳 종로에서 수많은 만남을 종료했을 것이며 나에게도 이곳을 거친 다른 남정네들처럼 다음은 허락되지 않을 것이다. 막 서울에 올라와 시작된 하룻사랑이지만 나에게 영희는 그 무엇보다 진실한 사랑이다. 왜냐면 내가 대구 수성구에서 온 것을 지나치지 않아준 여자니까. 바라던 서울 사람이 된 지금 나는 아직도 종로에 가면 자꾸만 영희 생각이 난다.
Though we gotta say goodbye for the summer, darling, I promise you this, I'll send you all my love every day in a letter, sealed with a kiss. Guess it's gonna be a cold, lonely summer, but I'll fill the emptiness. I'll send you all my dreams every day in a letter, sealed with a kiss. I'll see you in the sunlight. I'll hear your voice everywhere. I'll run to tenderly hold you, but darling, you won't be there. I don't wanna say goodbye for the summer, knowing the love we'll miss. Oh, let us make a pledge to meet in September and seal it with a kiss. Yes, it's gonna be a cold, lonely summer, But I'll fill the emptiness. I'll send you all my love.
어서 오세요. 여기는 대한민국의 수도 서울입니다. 사랑하세요. 그야 여기는 서울이니까요. 그럼 다음 이 시간에도 서울 곳곳을 누비며 우리들의 사랑 이야기를 펼쳐보아요. 지금까지 서울 시티 러브, 연출 안선우, 기술 윤성빈, 진행 홍다형, 제작의 숭실대학교 방송국이었습니다.